다니시는 분들한테 콜드 콜을 한번 보내봤었어요. 이분들하고 같이 일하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희 집 고양이는 거의 사고를 친 적도 없고 뭐 항상 건강하다는 점에서도 저를 걱정시키지 않고 굉장히 활동적이고, 그리고 제일 좋은 점은 사람을 정말 좋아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딜리셔스에서 프로덕트 매니저로 일하고 있고 집에서는 고양이 집사로 살고 있는 김한솔이라고 합니다. 사실 이제 이직을 하면서 여기저기 조언을 구해봤었는데 같이 일해볼 사람들하고 먼저 대화를 해보는 경험을 가지면 좋다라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링크드인을 통해 가지고 후보로 두고 있는 회사에 다니시는 분들한테 콜드 콜을 한번 보내봤었어요. 근데 이제 그 중에서 딜리셔스에 계신 분들이 응답률도 제일 좋았고 또 답변 자체도 가장 성의 있게 써서 보내주신 걸 보고 지금 당장 나랑 직접적인 접점이 없다라고 해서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나랑 같이 일할 동료라는 생각을 가지고 성의 있고 진정성 있게 말을 걸어주고 대답을 해주는 그런 태도를 보고 아, 이분들하고 같이 일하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입사를 하게 됐습니다. PM의 일이라는 것이 어떤 부분에서는 퍼즐을 맞춰가는 거랑 굉장히 비슷한 것 같아요. 사방에 흩어져 있는 퍼즐 조각 중에 이게 어디로 가야 될지를 찾아내서 그걸 정확한 자리에 꽂아넣는 일, 그래서 큰 그림을 만들어 나가는 일이라고 생각하는데, 이때 딜리셔스와 다른 회사 간의 일종의 차이가 있다면 딜리셔스는 내가 퍼즐을 혼자 외롭게 맞추고 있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과 같이 이걸 하고 있다라는 느낌이 든다는 점. PM이라는 직무 자체가 굉장히 여러 직군의 사람들과 대화를 하고 조율을 하고 뭐 의견을 공유해 나가면서 맞춰야 되는 일이다 보니까 좀 까칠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이렇게 말해도 되나라는 그런 마음이 들게 되는 경우도 있는데, 딜리셔스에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되게 어떤 경우에도 젠틀하게 말씀을 주셔가지고 일종의 심리적 안정감을 제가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저희 집 고양이는 정말 속을 썩이는 부분이 없는 고양이에요. 저희 집 고양이는 거의 사고를 친 적도 없고 뭐 항상 건강하다는 점에서도 저를 걱정시키지 않고, 그리고 제일 좋은 점은 사람을 정말 좋아합니다. 처음 보는 사람일수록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얘가 식탐도 없어요, 사실.
아, 그래요?
네.
식탁 없는 고양이가 있구나.
네, 얘는 밥을 자기가 알아서 먹어요.
복순이에게 안부 전해주세요.
네.
네가 TV에 나올 예정이라고. <laughs> 유튜브 스타가 될 것이다, 복순아.